자, 그러면은 한번 실습 한번 들어갈게요. 프롬프트 중에서 이거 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제가 어떤 걸 할 거냐면은 한 김에 이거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에스아이에이의 텍스트 만드는 거 우리 이거 이거 하겠습니다. 요거 요거. 저 영어로 한글로 할게요. 아, 영어로. 자, 이걸로만 하게 되면 군중이 없어요. 근데 이제 군중이 없기 때문에 제가 미드저니 가, 그 챗GPT 가서 다시 프롬프트를 뽑긴 했지만 이거 보이시죠? 지금 제가 이거 링크 아까 드렸어요. 교수님, 이신우 교수님, 이거 보시, 이거 들고 오실 수 있으시죠? 이거 극장에 글씨 써지는 건 얼마나 잘 써지나 보자고요. 그런데 이 런웨이라는 글자 대신에 우리가 에스 아이 에프 에프 우리 서울국제 에이아이 영화제, 어, 영화제를 상행, 영화를 상영하는 그 건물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복사했고요. 내려 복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Gen three 들어오겠습니다. 뭐, 한번 가입하고 나면 이 화면으로 바로 들어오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맨 첫 화면이 나온다면 여기에서 저는 대시보드 나가가지고 제가 오늘 작업했던 거 여기 찾아서 제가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이것도 관리를 좀 하면 괜찮더라고요. 제가 아까 다 만들어 봤던 건데 우리 보통 이제 이 화면은 굉장히 낯익으실 거예요. 보통 이 비디오 만들 때 이게 한번 이렇게 되면 퍼스트 그리고 중간 미들 그리고 라스트 뜨잖아요. 근데 여기 이미지를 자, 무료 사용자님이나 아니면은 그 금액 스탠다드나 베이직 있으신 분도 여기 한번 눌러보십시오. 그러면 아마 업그레이드 하라고 나오는데 unlimited는 바로 이 화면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다가요, 이신우 교수님, 저 이거 그대로 넣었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손대지 않고요. 아래에 스타일이 있는데 이건 제가 그대로 아무것도 만지지 않고 generate 여기 Frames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이거 놓고요. 아까 어, 얘네들이 준 거, Gen three가 준 프롬프트를 그대로 복사해서 놓고 여기를 누르면 비율이 나오는데 일단은 우리는 뭐 이렇게 영화다 생각하고 십육 대 구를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 십육 대 구를 선택했고요. 여기 또 뭐가 스타일 같거나 비중이나 그런 걸 다 만들 수가 있는데 아무것도 만지지 않고 일단 이 상태에서 무조건 generate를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데 여기까지는 영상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미지를 누르면 여기서 이미지가 생성이 되고요. 비디오를 하면 이 페이지 안에서 비디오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네 장의 다른 데하고 비슷하게 네 장의 이미지가 생성이 되는데 이것은 어, 굉장히 빠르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어, 나오는 동안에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나오고 있는 동안에 앞에서 만들었던 거 제가 한번 볼게요. 자, 어떤 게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몇 개 제 zoom out, zoom in 같은 거 해봤었거든요. 이렇게 어, 줌 아웃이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카메라 기능을 이용한 거예요. 아, 이것도 줌 아웃이네요. 음, 이런 글씨 기분 나쁘죠. 아직도, 어, 어, 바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도요. 이신우 교수님 나왔나요, 혹시? 저만 나왔나요? 제가 채팅창을 한번 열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한번 지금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앙트레빌 요것을 제가 아까 S, S I F F 그 자리에 넣었나 봐요. 여기, 여기다가 넣으라는 거죠. 여기다가 넣고, 그리고 여기, 여기 헷갈리니까 지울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S I A 대문자 S I A F F 하고 맞죠 이제. 그리고 generative 누르겠습니다. 이거 하나를 하면서 이 스타일 같이 설명드릴게요. 그러면은 또 기가 막힌 스타일이 나옵니다.
교수님, 그 첫 번째 사진 좀 올려주세요. 이거를 해보게.
이거요?
네.
이거요. 저장하겠습니다. 제 별표. 그리고 이거 다운 받아가지고.
네. 그거랑 또 그 밑에 거랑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공공삼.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해서 공공삼, 공공사 드리겠습니다. 채팅방에 드릴게요.
네. 줌. 저기다 주세요. 네. 단톡방에 주세요. 요거로.
네, 단톡방. 네, 단톡방에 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기에서 다운받을 필요 없이요. 어, 최금성 교수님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use라고 있나요? 보이시죠? 여기 카메라 있잖아요.
네, 있어요.
네네.
네네.
클릭을 하면요. 여기로 바로 넘어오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서 퍼스트가 되는 겁니다. 자, 퍼스트만 썼잖아요. 우리 라스트 안 넣고 퍼스트만으로 작업해 보겠습니다. 번역기 하나 열어가지고요. 네, 한글도 돼요. 잘 되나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영어도 짧으면서 제가 계속 하, 영어만 고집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여기서 그냥 generative 하겠습니다. Generative. 영어로도 한번 번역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Generative 여기 다 보시면 되겠죠. Generative 누르겠습니다. 자, 터보로 했고요.
Generative 여기 다 보시면 되겠죠. Generative 누르겠습니다. 저 터보로 했고요. 이것도 한 세 번 누르겠습니다. 이게 천천히 들어간다고 했기 때문에 이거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슬로우 모션인가요? 천천히라고 이렇게 안 하고 들어가리라. 이렇게 그냥 눌러 놓겠습니다. 이게 괜찮기 때문에 어, 저기 와- 어, 완성되신 교수님 있으시면 영상 좀 공유 부탁드립니다.
저는, 저는 올렸는데요.
네, 단톡방에 올리
사람이 한 명만, 한 명만 들어오네요.
그 자꾸 여기 generative를 그러면 원장님께 저렴한 걸 쓰시면은 혹시 여기 오 초 하셔가지고요. 오 초 하셔가지고 generative 다시 한번 해보셔요. 이은정 교수님 혹시 제가 한번 원장님 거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음, 어, 원장님 오 분이네요. 처음 제가 드렸던 이미지가 사람이 없는 이미지였을 거예요, 원장님. 그, 그렇지 않나요?
맞아요. 사람, 사람이 없는 이미지에다가 이제 극장 안으로 사람들이 드, 들어오다로 해줘 그랬더니 딱 이제 사람들이라는 걸 이해 못하고 그냥 사람만 이해해가지고 한 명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나가는 거로 해줬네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 그렇죠.
네.
음, 극장 다 보고.
네, <laughs> 나가는 거로 해줬어요.
어.
네, 다시 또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그 사람들 있는 이미지를 드릴까요, 원장님? 생성하시,
네, 그걸 한번 다시 해볼게요.
어, 제가 사람 있는 것도 드렸을까요?
아마 드렸을 텐데, 아, 없는 걸 한번 해본 거예요. 얘가 없는데도 사람들을 만들어 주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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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트 해보셨군요.
네.
역시 실험 정신 좋습니다. 여기는 제일 처음에 이거, 아, 이건 영상이고 제가 아마 단톡방에 아마 드렸을 것 같습니다.
네, 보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한번 보시고요. 또 한번 해주세요.
우리 최금성 교수님 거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네, 알겠습니다.
네.
또 우리 교수님 또 대박. 어, 일부러 쇼츠로 만드셨나요? 오, 사람들이
어우,
아, 아까 원장님께서 일 대일 비율로 그 만들라고 하셨어가지고, 그걸로 이렇게 누르니까 얘가 아- 알아서 자동으로 이렇게, 이렇게 구 대 십육으로 만들어주더라고요.
잘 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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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잘했네요.
아, 그러셨구나. 네, 오,
최금성 교수님 요거 다운받아가지고 저한테 주세요. 그 우리 그 인스타그램 국제 서울 국제 에이아이 영화제 요거 딱 올려놓으면 대박 대박 날 것 같아요.
네네.
네. 보내주세요.
인스타그램에 릴스, 유,
다운받아서. 네.
네.
유튜브 쇼츠 다 올리면 되겠네요. 네. 또, 그리고 이은정 교수님 한번 보겠습니다.
이은정 교수님 다시 해주세요. 글씨 괜찮은 거로.
네.
네. 우리 그러면은 이신우 교수님은 자리에 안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원장님도 좀 다시 한번 해서 올려주세요. 저도 지금, 네, 저희가 이게 막 뭐 바쁘게 갈 게 아니니까, 스터디니까 하나를 하나, 또 이게 또 이 스터디 할 때 영상 만들고 그렇지, 또 딱 마우스 놓잖아요.
네.
그럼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같이 꼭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시는 동안에 저도 공유 잠깐 중지하고요. 자, 어, 이거 저도 이거 공유된 거 다운받을 수 있나요? 어, 저도 다운은 되는군요. 네, 저도 다운받겠습니다. 그 대신 교수님 거 저작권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지는 않지만 두고두고 가보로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잘할 수 있는지 크게 일부러 세로로 봤습니다. 어, 너무 예뻐요.
우리 인신우 교수님은 마음에 안 들어서 못 올리고 있대요, 지금.
<laughs>
이게 사람마다 다른가 봐요. 네, 나오는 게.
맞아, 맞아요. 제가 다섯 번 누르면 다 다섯 번 다르게 나와요.
음, 음.
자, 또 이렇게 할 때 또 잘 나올 때가 많습니다. 혼자 하면 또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자, 우리 신호정 교수님 거 영상 이렇게 파일로 주셨는데 제가 한번 다운받아서 한번 해볼게요. 아, 아, 이거 속도를 조금 빨리 되면은, 응, 응, 그쵸. 아까는 매우 여기 영상 속도 올리고 싶을 때는 여기 아까 재생 속도가 아마 일반이었잖아요. 그럼 슬로우 모션이었잖아요. 그러면 어 이것은 조금 느리다 그러면은 빨리빨리 걸어가지 않고 그냥 건물은 가만히 있으니까 재생 속도에서 자 적당히 조절하는데 저는 과감하게 먼저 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중간을 조절하는 편인데 두 배 올렸고요. 재생 속도를 영 점 오, 오십 퍼센트 해봤거든요. 자, 저는 두 배가 사람들이 너무 빨리빨리 가고 싶다는 어떤 그런 마음, 그러려면 이 이 배속이 괜찮은, 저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저 올렸어요. 잘 나오네요.
네, 그- 아, 그래요. 축하드립니다. 아직 안 봤지만.
네, 한국말로 했는데 어, 잘 나오네요.
네,
아까 요거는 영어로 하신 분 같은데 people enter to the 뭐 이렇게.
그러죠.
네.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오, 사람들이 정신이 없네요.
음, 사람들 많이 들어오죠? 제가 어, 제가 원하는 게 이거였어요.
엄청 많이 들어와요.
이거였어요, 이거. 예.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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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영- 영상 길이 extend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원장님 이제 오, 일부러 오 초로 하셨나요? 아니면은 십 초로 한번 해보,
일부러 일부러 오초를 일부러 오초를 했어요. 네.
아, 아, 그러셨어요? 네.
많이 만들어 보려고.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왜냐면 unlimit 했다가 다시 내렸거든요.
저,
네.
실은 저도 했다가 어제 다시 결제했어요. 이 수업 때문에.
다시 살렸어요. 네.
네네네. 어제 살렸어요. 저 이거 다운로드 저도 원장님 제가 함부로 쓰지는 않겠습니다.
음, 아니요. 함부로 써주세요. 이거로.
아, 괜찮아요?
네.
아유, 알겠습니다.
네, 이거로 써, 써서, 써서 우리 저 자꾸 유튜브에 올려야 돼요.
네네네.
그래야지 더, 더 많은 사람들이 세계에서 오겠죠.
맞,
네.
맞습니다. 지금 이번 주에 막 이것저것 일이 많아갖고 저도 유튜브도 못 올리고 그랬는데, 아, 내일 작정하고 다 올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 그, 부- 부산 가면은 이거 만드는 거를 숙제로 드릴 거예요.
자,
오시는 분들한테. 최금성 교수님 잘 만들어 주세요.
아, 그래.
네.
네. 또 이게 어떨 때는 복불복일 때가 있어요. 근데 끈기 있게 하면 언젠가는 하나 얻어 걸립니다. 어, 여기에서 보시면 우리 지금 이거 하나 지금 사진 올라가 있잖아요. 여기서 카메라 기능이 있잖아요. 우리 카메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카메라. 지금 카메라. 여기 그러면 제가 보았으니까 여기서 보, 보여드릴게요. 요거, 요거 되게 좋더라고요. 결국은 뭐냐면은 Gen three의 바 저주를 통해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것 같아요. 자, 요거 어, 양수 오른쪽으로 바가 가고 왼쪽으로 바가 가는데 숫자가 음수가 되면 지금 중심축이 있잖아요. 좀 더 볼게요. 왼쪽으로 가면 주로 내려가고 멀어지고 기울어지고 왼쪽과 관련된 효과를 주고요. 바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드래그를 하게 되면 오른쪽으로 이제 보라색이 나오는데 올라가고 가까워지고 정돈되고 오른쪽과 관련된 효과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이제 카메라를 많이 사용해 보시고 과거에 카메라 감독님들 이거 되게 유리하신 것 같더라고요. 자, 볼게요. 자, 해보겠습니다. 저도 메모장을, 저도 이거 못 외웁니다. 근데 이것은 많이 만들어 보면서 아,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오른쪽 화면에 이것저것 많이 띄어져 있어가지고요. 보면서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지금 이 영화관이 지금 하나 있잖아요. 아마 이, 이 영화관이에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자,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이게 horizontal을 왼쪽으로 오면은 이게 여기 지금 움직이는 거 보시죠? 이렇게 왼쪽으로, 저는 뭔가 테스트할 때 항상 이렇게 조금 안 하고 과감하게 하거든요. 그래 확실하게 알기 때문에. 그래서 horizontal은 왼쪽으로 가면은 카메라가, 카메라가 돌아가요. 카메라가 움직이는 거예요. 카메라가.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나, 보는 동안에 이것을 반대로 해놓고 또 generate를 한번 눌러놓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horizontal, horizontal을 아까 음수, 양수는요, 여기 숫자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하니까 보이는데, 오른쪽으로 가면 양수가 떠요. 칠 점 사죠. 이렇게 가면은 음수가 뜹니다. 자, 자, 이거 보면은 이거, 아이고, 이거, 이거 나오, 이거겠죠. 이거 한번 볼게요. 오 초짜리 어떻게 움직이나. horizontal이 아까 왼쪽 음수로 갔었습니다. 음수로. 음, 카메라를 든 사람이 왼쪽으로 가면서 찍어주는 거죠. 이거, 이거 좋은데요. 자, 퇴근하신 분도 계시고. 자, 그러면은 카메라가 오른쪽으로 horizontal. 자, 오 초. 자, 그 상황에서 그 다음에 이제 펜을 중간에 안 하고요. 버티컬. 별로 제가 미리 여기도 과감하게 어떻게 되나 볼게요. 이렇게 건물이긴 한데 이거 음수 왼쪽 하고 오른쪽으로 한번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horizontal이 오른쪽 양수로 갔을 때 카메라가 오른쪽으로 하니까 건물은 이쪽에 보이겠죠. 자, 더하기. 그렇죠. 이렇게 하니까 차를 타고 누군가 천천히 자전거를 타고 이 광경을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갑자기. 잘 나오셨을까요? 아, 그 다음에 버티컬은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합니다. 버티컬. 자, 이거 버티컬 왼쪽으로 간 거죠. 이런 것은 뭘까요, 원장님?
카메라가 위에서 아래로 그냥 쑥 내려간 거죠. 그냥 밑이 보이는 거죠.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버티컬 오른쪽으로 한 거예요, 이게. 꼭 제 화면 안 보셔도 됩니다. 그 교수님, 원장님 거 그거 보시면서 아, 이러니까 이렇구나 라고 어, 스스로 판단하시고 조금 숫자를 조금 해봤다가 많이 해봤다가 어, 반복해서 내 걸로 만드시면 됩니다. 자, 버티컬을 이제 뭐 하늘 쪽이 보이겠죠? 그쵸? 네. 카메라가 어, 뭐, 이렇습니다. <laughs> 뭔가 폭 생기죠? 이럴 때는 영화를 만든다면 캡컷에서 이제 컷 편집하면 됩니다. 아니, 이게 십 초짜리였다면, 근데 오 초니까 너무 짧긴 해요. 번쩍 금덩이가 나왔죠? <clears throat> 에스 아이 에이 에프 에프가 보배입니다. 보배.
어, 멋있네요, 멋있어.
자, 그쵸? 갑자기 팍 나와가지고 이게 십 초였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틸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틸트는 뭐였냐면 아까 볼게요. 어, 위아래 기울임이라고 합니다. 자, 저는 이제 말 먼저 하는 것보다 왼쪽으로 음수로 해놓고 generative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양수로 해놓고 이제 generate, generate 영어 좀 신경 좀 써야겠어요. 틸트는 왼쪽으로 가면 카메라가 아래쪽으로 기울어진다. 아래에 있는 피사체를 강조한다. 그러면 별로 의미가 없네. 땅이니까. 카메라가 틸트는 오른쪽, 위쪽, 그게 낫겠네요. 자, 이거 보겠습니다. 자, 이거 어, 틸트였어요. 어, 이것도 좋은데요. 나쁘지 않아요, 저는. 아, 오 초 한 개 아까운데요. 어, 이거 저, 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이 이제 틸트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그래서 위에 있는 피사체를 강조했다. 그러면은 우리 영화관 에스아이에프에프 영화관 그게 이제 꼭대기 쪽이 보일까요? 아, 오 초 했더니 이거 하다 대담하네요. 그죠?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한 십 초 해야 했던 것 같아요. 자, 롤, 롤, 롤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롤, 저도 롤, 롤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쪽 음수 이렇게 많이 갈게요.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외워놓을게요. 롤 했고요. 그리고 한 generative 눌렀기 때문에 자, 이것을 제가 클리어를 한 다음에 클리어를 한 다음에 두 개 나오고 기다렸다가 어, horizontal 왼쪽으로 가서 펜을 이렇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것은 제가 요것만 할게요. 다른 것은 안 하고. 자, 나머지는 제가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아, 정말 제가 영, 영화 만들면서 제가 카메라에 약해가지고 항상 마음에 좀 그런 거, 마음의 부담감들이 있었거든요. 감사합니다, 원장님. 이 기회에 제가 더 열심히 하고 올려주신 유튜브 보면서 마스터하겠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자, 이것이 이거였고, 이게 롤, 이게 롤이에요. 롤, 음수로 가는 거. 카메라가 왼쪽으로 회전하면서 장면이 기울어진다. 어? 이거 맞나요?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있죠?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음, 두 개 만진 거네요. 아, 제가 실수했네요. 아까 뭔가 하나 만질 때 위에 했던 것들을 다 클리어를 하고 해야 되는데 섞, 섞였던 것 같아요. 그쵸? 원장님 맞죠? 제가 실수한 거죠?
그렇게 하시면 여러 가지 기법들이 같이 포함되니까는 더 멋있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요.
네네.
네.
여기 보니까 여기 섞인 게 나와요. 섞인 게 나와요.
네, 섞이기, 섞이게 하는 게 더 멋있는 거예요.
네네네.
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동안에 아, 이거 카메라 기능하면서 가만히 있으면서 사람들이 막 이렇게 들어가는 것보다 나는 이게, 어, 아, 이게 롤이에요. 이게 그죠? 원장님, 이런 롤은 언제 쓰나요, 보통? 영화 촬영할 때?
전쟁씬 같은데요. 막 이렇게 흔들리는 거 할 때.
네네.
네.
음, 네. 이것은 뭘 했는지 아까 클리어하고 뭘 했더니 이렇게 되네요. 자, 그 우리 지금 카메라 기능 이용해서 나온 영상이 있다면 아까는 멈춰 있었는데 <clears throat> 이거 괜찮다. 뭐 대박은 아니어도 중박이다. 그러신 분 계시면 잠시만요. 제가 제가 좀 기침 좀 했고요. 어, 이렇게 해서 그 영상 좀 우리 단톡방에 이제 끝날 때 됐으니까 우리 에스아이에이에프에프가 빛날 수 있도록 약간 동적인 화면이 좀 잘 나왔다, 좀 멋있다 하는 분은 저도 다운로드 받아서 어, 올릴 거거든요. 단톡방에는 링크 공유하지 마시고 그 다운로드 받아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그럼 잘 나왔어요. 이것도, 이거 제가 속도 한번 조금만 올려볼게요. 이게 여기 재생 속도. 속도를 조금 돌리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좀 크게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 최, 최범선 교수님은 진짜 손이 금손인가 봐요.
괜히 감독된 게 아니에요. 다 이런 많이 해봤기 때문에 예, 잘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 진짜로. 맞아요.
우리 김숙명 감독님 오늘 너무 잘 가르쳐 주신 덕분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우리 원장님 지도해 주시고요.
아유,
네.
원- 원장님이 팔십 퍼센트 하신 거예요. 자, 이 배속까지.
아니에요. 저는, 저는 이제 스타디니까는 이제 돌아가지고 이것저것 알려드린 거고요.
어, 이거 카메라 기능 사용하신 거죠? 이거 좋은데.
네, 마음에 안 들지만 <laughs> 일단 바- 눌러봤어요.
어, 네. 아, 아니, 괜찮은데. 근데, 어, 여기 오른쪽은 나중에, 어, 괜찮은데, 저는 괜찮은데요.
음.
어, 사람들이 뭔가 막 몰려가는 것
네,
옆, 옆 건물이 만들어졌네, 옆 건물이.
같은데요.
네.
어, 그러니까.
<laughs> 그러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아, 그러니까요.
Extend 기능이 됐네, extend 기능. 혹시 extend 기능 누르신 거 아니에요, 이은정, 이은정 교수님?
아니요, 안, 안 눌렀고요. 그냥 막
네.
네네.
카메라만 요리조리 움직였습니다.
카메라 이것저것 눌러봤더니 그런 거죠.
<laughs> 네,
이게, 이게 팬 기능이, 팬 기능을 이제 양수로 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팬으로 하나 만든 것 같아요.
펜 기능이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저, 저 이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이거 하시다가 저번에 누가 여쭤보셨는데 여기 Act On 있잖아요. Act On 할 때 뭐 빨간 버튼이 안 생긴다고 하신 분 계셨, 제가 누르고 싶은데 뒤에 이제 손님이 계셔가지고 개인정보 때문에 못 누르는데 Act On 할 때는 이게 스타트 레코딩 눌러서 하시면 돼요. 이것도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혼자. 이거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참여 잘해주셔서 감사하고 원장님 좋은 말씀 감사하고 우리 이신우 교수님 특히 우리 그 줌 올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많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이렇게 Gen three 하던 것만 했는데 이 기회를 제가 공부하면서 너무나 많은 걸 알게 됐고요. 더 열심히 하는 김숙명 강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네, 좋은 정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어, 잘 나온 요 이미지들은, 잘, 잘 나온 영상들은 다운, 꼭 다운받아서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네.
그럼 제가 잘 편집해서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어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홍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